그 뉴스 보면 왜 그 뭐라 그럴까, 그 노조 이렇게 하시는 분들 빨간 띠 뜨고 쓱 이렇게 두르고 아주 떡대가 좋은 분들이 쭉 이렇게 하고, 회사 측에서는 좀 머리 많이 쓰는 좀 이렇게 몸매가 좀 호리호리한 그런 분들이 주로 이렇게 맞서요. 머리와 장의 뭔가 대결이 노조 담판할 때 나타나는데, 에, 이 팔의 사람들은 그 좀 힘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에너지가 가장 많은, 에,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팔은 강력한 힘, 뭐 돈, 권력, 또, 어, 자기 뜻대로 막 이렇게, 에, 움직이려고 하는, 통제하려고 하는, 에, 뭐 그런, 그래서 이 관리자의 번호이기도 합니다, 이게. 그래서 힘과 또 어떤 창조적인 사고를 상징하는 숫자. 여러분, 진짜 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요? 힘없는 애기 때리고, 마누라 때리고, 품적 쓰는, 약자를 존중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은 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속으로 어린아이예요. 그런 사람들의 무슨 뭐 힘자랑에 전혀 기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약자를 존중하고 뭔가 이 수평적 균형을 맞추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성숙한 팔이겠죠. 그 균형이 깨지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예. 자, 팔을 옆으로 누이면 한번 또 그려보세요, 또 이렇게. 세워서 팔을 쓸 때하고 옆으로 돌, 눕혀놓고 이렇게 쓸 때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 어떤 차이?
옆으로 하니까 아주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게.
예, 무한대의 어떤 상징이 되죠. 옆으로 누이면. 자, 돌고 돌아. 돌고 돌아.
<laughs> 부드럽게.
이게 뭐예요? 돈이잖아요. 돈.
<laughs>
예. 에너지가 내가 많을 때는 돈, 돈도 들고 그러는데 내가 힘 빠지면 돈이 나가버려요, 이게. 예. 그래서 자기 에너지를 충만하게 좀 채워야 잘 돌겠죠. 이게 돈은, 도는 것도 에너지니까, 이게.
어, 옛날 분들은 이 팔을 행운의 뭐 숫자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나라로 보면은 고대에는 바빌론, 에, 특히 이 바빌론에서는 그 팔은 신들의 숫자였어요. 그 저 그 공중정원이라고 하는 건물 있잖아요. 그 신전. 근데 그 신은 어디 사나? 팔 층에 살아. 팔 층에. 예.
음, 그렇죠.
그곳은 빛이 들어오지 않는 공간이에요. 그 지성소입니다. 그럼 이스라엘이 어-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이스라엘 사람들도 에, 그 지성소, 제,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어, 그곳에서 어, 뭔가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에, 믿고 살았죠. 빛이 들어오지 않는 지성소의 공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그 지성소의 휘장이 깨지면서 그곳에 빛이 들어갔다. 어, 또 이슬람 사람들도 지옥은 일곱 수로 되어 있지만 천국은 여덟, 팔이라고 이렇게 또 있고, 또 어, 구약 성서에서 노아의 방주에서 구원받은 사람이 여덟 명이에요.
네. 음.
팔 명이에요. 그래서 그 행운을 의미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이게. 아, 우리가 어저께 이제 칠을 뭔가 그 공부를 했는데, 에, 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회귀하는 것도, 뭔가를 이렇게 찾아가는 것 같아. 네? 뭐 예를 세워도 뭔가 이렇게 그 근원을 향해서 돌아가는 그런 의미가 있고, 그래서 칠은 뭐예요? 어떤 치르는 그런 힘든 과정을 통해서 성취한 것들, 그 성취한 것을 완성하는 의미, 이게 이제 팔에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답니다. 이게. 그래서 유대교 전통에서 보면은 팔 일은 어떤 날이냐? 정화의 날이에요. 그리고 예, 태어난 지 팔 일째 할례를 하잖아요. 이게 예, 할례. 그 이, 레위기 보면은 십이 장에 제팔 일에는 그 아이의 양피를 베일 것이요. 예, 포경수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들을 여, 여, 여덟 명을 낳았다. <laughs> 그러면 복받은 사람이다. 옛날 농경문화에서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고, 우리나라도 뭔가 아들, 아들 없으면 참, 예? 여성들이 힘을 못 썼죠. 대를 이을 아들을 못 낳은 여자라고 그래서. 어, 계속해서 산상수훈에 전한 복이 몇, 몇이죠? 팔복이잖아요. 팔복. 네.
팔복. 음.
네.
그 팔복이 뭐예요? 지복. 다 하면 완전히 채워진 그런 어떤 복의 상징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불교 쪽에서 들여다보니까 그 지복에 이르는, 어? 그 니르바나의 열반에 이르는 길을 여덟 단계로 나누죠. 이게 팔정도 아닙니까, 이게?
음.
팔정도. 그래서 어, 기독교뿐만 아니라 여러 종교에서 보면 이 팔을 이런 어떤 에, 다함없는 완전히 채워진 이런 걸로 봤어요. 제가 그 김대건 신부님이 어, 맨 처음 우리 에, 조선에 들어올 때 여기 강경으로 들어오셨거든. 강경. 거기에 에, 아주 좋은 뭔가 아름다운 성당이 있는데요. 청나라 사람들이 와서 지었대요. 건물을 보면 여덟 개의 기둥, 팔각형의 창, 모든 건물의 상징이 팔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한테 팔을 좋아합니다. 그 팔은 컬러가 레드예요. 빨강. 음, 그래서 어, 팔을 정말 지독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laughs> 중국 사람들인데, 에, 그러면 에, 이가 헬퍼의 숫자 이가 지닌 특성을 배가하면 사가 되겠고, 사를 배가하면 팔이 되겠죠. 이게
이사팔.
그 땅의 숫자 사의 두 곱이니까. 그래서 숫자 중에 가장 에너지가 많은. 그래서 이 두 개의 직선과 두 개의 곡선이 모여 들어있는. 그래서 힘과 정의와 뭐 방어를 할 수 있는, 우리 몸으로 보면 단전 같은 이런 이제 숫자죠, 이게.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이 넘치는 힘을 어, 뭔가 그 야망을 풀어내고자 하는 어떤 열정, 확고한 신념, 어떤 목표를 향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예, 우리 배에서는 여기 저 오른쪽 그 아래에서 소장하고 대장이 연결되잖아요. 그 대장이 다 올라갑니다. 상행 결장. 네. 그래서 우리 각자가 가지는 어떤 뭔가 성취하고자 하는 욕구, 이게 다 이 상행 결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게. 아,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물질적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그리고 어, 뭔가 이렇게, 에? 도전하는 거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숫자를 볼 때 이게 양수냐 음수냐를 보는 게 중요해요. 어떤 수를 막론하고 이, 이것이 베이스예요. 그러면 팔은 음입니까? 양입니까?
예?
음,
음수.
음,
아직도
응,
음,
뭐예요?
응,
음,
음이요?
응.
<laughs>
이사팔, 음,
그,
아, 몇 번 말씀드렸어.
에,
그거야. 응? 짝수는
음.
음.
음이고, 어? 여성의 숫자예요. 홀수가 어, 남성의 숫자입니다. 이게. 어, 그러면 팔의 힘은 무한하게 뻗어나가려고 하는 힘이 아니라 내가 뿌린 것을 거두어서 안으로 간직하는 것. 그 수렴이라는 말을 쓰죠. 수렴을 하고 또 억제하는, 네, 그 머금는 그런 수예요. 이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육체적인 힘이든 무슨 힘이든 힘이 많으면 많을수록, 강하면 강할수록 제어하는 힘이 필요해요. 차가 막 무제한으로 속도가 빨리 가는 것이 문제입니까? 브레이크 없으면 그건 뭐 백 퍼센트 사고 아닙니까 이게? 예. 바로 이러한 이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미성숙한 팔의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의 특성이 뭐예요? 이, 이 조폭같이 말이야 이게. 예? 자기 혼자 홀로 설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떼지어가지고 거기에 의지해서 어, 자기 뭐 소리나 행동을 하는 그 아주 그 빈약한 그런 사람들이죠 이게. 약자를 괴롭히는 거 이거 아닙니다 이거. 네. 자기 과시를 하는 거 이것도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이 폭력배들이나 특히 이 독재자들, 네? 이 독재하는 사람들, 그 종말이 안 좋죠 이게. 그래서 근육의 힘을 힘으로 믿는 사람, 그걸 가지고 기고만장하는 사람들, 그런 눈으로 공무원 하면은 국민들을, 시, 시민들을 갖다가 무슨 뭐, 예? 개돼지로 생각하는 그런 인간들, 그런 걸 그냥 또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바보들이 또 있죠, 이게. 그런 사람들을 화려한 이력서에 꼭 뭔가 속아가지고 그럴듯한 말에 속아서 그런 사람들 지도자로 내, 내 뽑으면 안 돼요, 이게. 응? 권력에 취한 사람들, 그, 그들이 뭔가 또 한번 해볼까 하고 정치에 나서고 말이야, 이게.
예, 자기 직업, 직업에 대한 어떤 예, 그것을 발판으로 해서 예, 함부로 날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 뭔 여론조사 무슨 조사 한다고 전화 빗발치기 와서요. 이게 아, 참, 예, 그, 그것도 가만히 들어보면 아, 이게 어떤 특정한 후보를 이렇게 뭔가 세우기 위해서 어, 선거운동 겸하는 그런 여론조사도 많이 있거든요. 이게. 예. 자, 팔이 여성성의 숫자예요. 그래서 성숙한 팔은 한없는 수용하는 것, 부드러움, 음? 아이와 여성들을 존중하는 이거예요. 제가 이 만난 사람들 가운데 이 수피들이 그게 참 좋더라고. 어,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 여성들은 딱 이렇게 커피 마시고 있고, 어, 남자들은 열심히 서빙하고, 어, 그게 성숙한 거예요. 제가 시골교회 갔는데 나이 드는 할머니들이 밥밥차려고 들고 오는데, 아니 장로라고 하는 하지 멀쩡한 남자들이 딱 아랫목에 앉아갖고 어디, 나 깜짝 놀랐어. 그리고 내가 나가서 상 들고 내가 오니까 <laughs> 다들 소동이 일어나는 거야 이게. 버르장머리들이 잘못됐어요 이거. 교인은 섬김을 배우고 나, 나, 낮춤을 배우는 것이고, 어? 예수께서 그렇게 강조를 하셨건만 어디 무슨 무슨 이 조선시대인 줄 아는가 봐 이게. 예. 자, 사회 안정성, 그것을 더 견고하게 구축하고 확장하는 수가 이제 팔이겠죠. 그리고 사가 인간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는 어떤 규칙이나 법적인 질서라고 한다면 팔은 무한한 우주의 질서, 아, 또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이 우주의 법칙이에요. 어, 심지도 않고 거둘 나오는 건 도둑놈 슈퍼지 이게. 노력하지도 않고 수많은 담금질과 망치질과 뭐 이런 걸 통해서 좋은 칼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그런 과정을 다 빼버리고 열매만 따먹으려고 하는 이거, 이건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죠, 이게. 예. 자, 우리 동양의 이 명리학을 보면 주로 이 생년월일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 인간의 운명을 미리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게. 그러면 우리가 마- 그런 말 많이 들었어. 아, 내 팔자가 어때서? 팔자.
<laughs> 내 팔자.
네? 그러면 안 들어본 분 있어요?
음.
어, 아이고, 내 팔자야. 어, 팔자. 어, 운명을 모두 담고 있는 숫자. 이게. 그래서 예, 우리 생년월일을 가지고 운명을 파악하는 거예요. 팔자. 참 그것도 들여다보면 또 재밌어요. 또. 음. 근데 내 거 알면 됐지 다른 사람 거 이렇게 굳이 알려고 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의 운명에 함부로 관여하면 그 사람의 업장을 내가 가져오는 수가 많이 있어요. 함부로 관여하면 안 됩니다. 정확히 알고 얘기하면 좋겠지만, 자, 사가 이렇게 물건을 사서 저장하는 숫자라고 한다면 팔은 다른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뭔가 갖게 해주려고 물건을 파는 숫자예요. 팔아.
음.
그렇잖아요. 파, 파, 팔아. 네. 그럼 팔려면 어떻게 해야 돼? 판을 벌려야 돼요. 판, 판을, 판. 네. 그래서 팔이라고 하는 숫자를 비, 비즈니스의 숫자라고 얘기를 해요. 네. 판 벌리는 숫자예요. 그래서 팔의 사람들, 팔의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은 무엇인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팔아야 돼, 이게. 네? 그래서 내가, 어, 팔아줘야 밥도 풍요하게 살자겠어요, 이게. 네. 그런데 팔기는 파는데 가짜를 팔아. 네? 그 어떤 인간처럼 쇳덩어리에다가 금도금 해갖고 금덩어리라고 파는 놈도 있어요, 이게. 네. 그런 사람들이 무슨 교주처럼 행세를 하고 그러고 있죠. 우리나라에 보면 그런 사기꾼들이 종교판에 많이 있습니다, 이게. 참 사람들이 보면 어리석은 것 같아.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아는 사람들은 그런 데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이게. 그래서 팔이라고 하는 그 숫자 안에는 남을 속이, 속이는 물건, 어? 해로운 것들을 함부로 파는, 이건 아니죠, 이게.
특히 그, 이 처방하는 그 의사들, 그, 네, 이렇게 얘기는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책임과 사회적 정의의 이슈가 항상 따르는 게 팔이에요. 하지만 인간과 세상을 속이는 사람은 오래 가겠습니까? 한 번, 두 번 속을 수 있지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속는 바보들은 없겠죠. 그래서 심판, 심판을 그 의미를 또 그 팔속에는 포함하고 있죠. 자, 욕망이 가장 강한 그 숫자 이 팔은 우리 몸으로 보면은 팔다리, 팔다리하고 연관이 깊어요. 우리가 뭔가에 욕망한다는 것, 욕망의 시작은 혓바닥이거든요. 어? 혀. 제 말씀 여러 번 들었을 거예요. 혀. 맛있는 거 보면, 아름다운 걸 보면, 남자가 아름다운 여자를 보면 침이 이렇게 꼴딱 삼키는 거예요. 뭐, 여, 남자만 그러겠습니까? 네. 그 욕망의 에너지가 이제 머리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가슴에서 올 수도 있고, 배에서 올 수도 있어요. 내가 물을 마시고 싶어요. 그럼 물이 있는 곳으로 내가 걸어가야 하겠어요, 이게? 예. 그래서 머릿속에서 일어난 어떤 욕망의 발생, 그 머릿속에서 이제 혓바닥이죠. 그럴 때 다리도 움직여야 되고 팔도 움직여야 돼요. 어. 그런데 물을 못 먹고 생각만 있어. 그러면 뭐예요? 갈등이 생기지 않겠어요? 거기서 괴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침을 삼킨 사람이, 아, 좀 나, 내가 이제 뭐, 차 한잔 합시다. 뭐, 저, 식사 한번 합시다 하면, 아, 말 들어주면 좋을 텐데, 싫어요 하고 이렇게 가면, 아, 위장이 고통스럽죠? 이 인간의 삶의 패턴이 그렇게 돌아가요, 이게. 음. 나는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마음은 뭐, 어떤 에너지로 가느냐? 안고 싶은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네. 그 마음이 막 가슴에서 막 샘솟듯이 올라와. 이거 어떻게 그거 말릴 수가 없어. 그게 안 되면은 막 상사병으로 막 몸져 눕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가슴의 욕망은 팔과 관련이 있고, 배와 연결된 것은 다리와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파생적으로 가는 것이죠.
뭔가 그 사람과 하나의 경험을 하고 싶고 하나의 뭔가 나눔을 하고 싶고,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다 감성의 영역에 속하거든요. 그게 가슴의 영역에 해당이 되죠. 이게. 진정한 합일이라는 것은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영, 영의 자리에 들어갈 때 가능한 거예요. 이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 어, 여성은 남성이 플러스로 마이너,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그러면 상대방을 죽이는 거지. 예. 제로 포인트에서 나의 에고를 내려놓은 그 자리에서 진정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지 억압으로 힘으로 억지로 되는 거 아니죠 이게. 예. 그래서 양극성에 내려놓은 자리, 이게 영의 자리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영은 두려움에 근거한 어떤 부정, 비평, 심판이 사라지는 자리예요. 우리가 앉아서 이렇게 돌, 돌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딱 중심에 섰을 때 머리가 고요, 고요하고 가슴도 고요하고 이 배도 고요한 그 자리에서 우리가 딱 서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자리에서 몸싸움기가 아니고 얼싸안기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얼싸안기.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얼싸안기. 어? 몸뚱아리를 끌어안는 게 아니라 몸싸안기가 아니고 얼싸안기를 해라. 우리 말이 얼마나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라. 내 욕망을 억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욕망을 내가 막 이렇게 스스로 챙기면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들은 몸과 마음이 굳어 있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솔직하지 못한 거예요. 어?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하면 안 됩니까? 어? 그걸 왜 죄책감을 느낄까요? 이게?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막 그냥 잔치상 차려주는데 열심히인데 정작 자기가 예, 먹, 먹으려면은 아무것도 없죠. 아파서 들어 누워있는데 라면 끓여주는 사람 하나가 없어. 그래갖고 신세 아, 어, 내가 아무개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자식들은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예. 아니, 아니, 뭐, 시- 그 배달해서라도 먹을, 팍팍 먹어야지. 쭉 쫄쫄 굶고 앉아서, 어, 누구 원, 자식들을 원망하고, 친구들을 원망하고, 이거, 이거 잘못 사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만족을 위해서 충분하게 한번 럭셔리하게 대우를 하는, 에, 그런 점심도 드시고 그런 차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몸과 마음에 굳어있는 사람들이 자기 욕구를 억눌, 뭔가 억압하는 사람들이 치졸한 욕망으로 자기의 어떤 욕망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네. 인간의 자유를 얘기를 할 때는 내가 나로부터 자유로워야 돼요. 응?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욕망을 잘 다뤄야 돼요. 내 의식 가장 깊은 곳에서 어떤 욕구가 자리하고 있을까? 이런 성찰을, 자기 성찰을 좀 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욕구를 통해서 몸으로 경험하고 또 배워가는 거예요, 이게. 그것이 모든 에너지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묻습니다. 뭘 좋아하시냐고. 아, 내가 정말 조-, 좋아하는 거 열심히 하고 내가 원하는 걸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인생이 건강해요. 네? 근데 그것을 다 놓치고 다른 사람의 어떤 눈을 의식하고 그 사람의 뭔가 인정해주고 그러면 그냥 그것이 행복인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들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부모들의 특징이 뭐, 뭐냐면 바로 자기 욕구에 를 죽여놓고 자식들의 욕구만 채워준 그런 자식들이 효도하는 법이 없어요. 인생 말년에 자식으로부터 학대받고 버림받고 이런 사람들 너무 착한 사람들이죠. 착하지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데는 실패했어요.
음.
이건 자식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엄마는 생선 대가리만 좋아한단다. 그런 자식 진짜 그런 줄 알고 바보들이 상자, 상자로 그냥 생선 대가리만 어디 버려지는 거 주워다가 보내는 거예요. 이게. 제일 가운데 토막을 엄마가 먹을 줄도 알아야 돼요. 항상 그런 건 아니고 딱 먹을 줄도 알고 그래야죠. 그게. 네. 자, 팔에 데카그램 도형을 보면 팔의 성장 방향이 이예요.
이요.
누군가를 보호하고 양육하고 하는 어머니 모성적인 그 이의 힘을 타인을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쓸 줄 알아야 되겠죠. 영적으로 그렇지 않으면 노예가 되는 거예요. 자, 팔은 불, 불의 에너지예요. 레드예요. 이는 핑크입니다. 달의 에너지예요. 그래서 팔의 사람들이 이, 어, 불끈불끈한 그 힘을 공격적인 데 쓰는 게 아니라 억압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주변을 평화롭게 하는 그런 핑크의 에너지로, 따뜻한 에너지로 이렇게 해야지 불을 대주면 타지 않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예, 그리고, 어, 팔의 그림자가 칠이에요. 그래서 이, 이제 이 숫자가 서로 이렇게 연관이 되는데, 팔이 성숙하다. 그런 것은 뭐예요? 칠을 쓸 때, 칠을 쓸 때 이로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에너지적 시스템이 있습니다. 칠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즐거운 유머도 할 줄 알고 위트를 주- 뭔가 하는 재치가 있는, 삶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춤도 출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아니 자기 힘을 가지고 자기를 보호하고 역, 약, 약자를 보호하고, 응? 그것을 즐거움으로 가벼움으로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성숙한 팔이겠죠.